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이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촬영을 준비하는 겟레디윗미를 찍으려고 왔습니다. 예! 제가 겟레디윗미를 촬영하는 게 처음이어서 조금 서툴 수 있지만 예쁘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가보시죠. Go go go! 네, 이제 기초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초 메이크업에서 먼저 바이소셜 제품 두 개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립밤과 로션은 사회적 기업 누야하우스라는 곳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누야하우스는 친환경 제품 생산뿐 아니라 중증 장애인 등 취약계층 고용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먼저 로션을 발라볼게요. 네. 그리고 저는 립밤을 발라줄 건데, 립밤을 살 때 되게 인상적이었던 거? <laughs> 되게 신기했던 게, 립밤이 보통 향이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 근데 얘는 향을 선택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레몬, 체리, 민트 이렇게 세 가지였는데 저는 체리가 좋아가지고 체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발라줄게요.
와우.
네, 이제 기초 메이크업은 이 정도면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선크림 베이스 메이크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은 그냥 아무 로드샵 제품 이런 거 많이 쓰고요. 되게 생각보다 하얀. 겟레디 윗미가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이렇게 생얼로 잘 다니는 편이 아닌데 이렇게 영상에서 생얼을 공개하는 게 좀 충격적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바이소셜 영상을 위해서 지금 얼굴을 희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존에 쓰던 걸 다 써서 지금 새로 뜯어서 쓰는 건데, 와, 어떡하지? 이게 너무 허연데요? 평소에 쓰던 것보다 너무 허해갖고 당황스럽네요. 근데 아까 기초 케어가 잘 됐나 봐요. 너무 짠짠 잘 먹는데요. 잘 먹고 있어요. 화장이 잘 먹고 있어요. 축하해주세요. 잘 먹고 있어요.
아, 제가 방금 바른 거는요. 초보라 이런 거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laughs> 네, 이건 비비크림이에요. 비비크림인데 그냥 좀 피부 톤을 좀 밝게 해주려고 다들 뭐 그렇겠죠? 네, 바르고 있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다 해주고요. 그 다음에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좀 내가 약간 이거에 좀 두드려줄게요. 네, 일단 너무 흡수가 안 됐다. 아, 그리고 유튜브 화장의 핵심이 뭐냐면은 일단 화면빨이 잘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사람 만날 때 하는 그런 데일리 메이크업보다 한 1.5배 과하게 해야 돼요. 저도 지금 보면은 엄청 화장을 뭐랄까 되게 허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막 얼굴 거울을 봤을 때 이거 허해, 이거 너무 찹쌀떡 같아, 이런 게 이제 유튜브에서는 화면빨이 잘 나오게 하는 그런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뭐든지 해주는 게 유튜브 화장의 어떻게 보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눈두덩이에 좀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장 연한 색상의 섀도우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섀도우 다 에뛰드 거 사용하고 색상이 해변에서 코코넛 이 색상이래요. 그 다음에 조금 조그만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 유명한 시빼떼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이섀도우는 다 아시겠지만 가장 연한 거, 그 다음에 중간색, 마지막에 제일 어두운 거 이렇게 발라주면은 끝이에요. 그쵸? 이제 아이라인을 해줄 텐데 아이라인도 아 이건 좀 과하다 이렇게 해주는 게 유튜브 화장의 포인트죠. 이렇게 해줬고요. 그 다음에 눈썹을 <laughs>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요 눈썹을 진짜 못 그려요. 이건 안 따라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진한가? <laughs> 모르겠다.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 화장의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이제 속눈썹인데요. 보통은 우리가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주잖아요. 근데 제가 속눈썹이 짧아서 그걸 해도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는 저는 꼭 요 인조 속눈썹을 붙입니다. 속눈썹 붙이면은 진짜 눈이 한 1.2배 정도 커 보여요. 이걸 붙이면. 그래서 혹시 뭐 증명사진 찍는 분들, 뭐 졸업사진 찍는 분들, 뭐 영상 찍으실 분들 그때 속눈썹을 딱 붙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좀 붙이는데 시간이 걸려서 이거를 붙이고 다시 올게요. 짠! <laughs> 속눈썹을 붙이고 왔습니다. 눈이 좀 확 커지진 않았나요? 한 1.2배 정도? <laughs> 네, 그리고 속눈썹 붙인 상태로 뷰러를 살짝만 찝어줘요.
아까 아이섀도우 제일 중요한 거 안 했어요. 마지막에 전 좀 입자가 큰 펄을 영상 찍을 때 발라주면은 영상 이렇게 조명에 비쳐서 약간 번쩍번쩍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 펄을 좀 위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립 제품은 디어 달리아라는 비건 뷰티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디어 달리아는 동물 실험 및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작아가지고 어디 미니백 그런 데 넣기 딱 좋은 사이즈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러쉬라는 컬러랑 그 다음에 보스라는 컬러를 조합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특히 러쉬라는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 약간 가을, 겨울? 이 분위기에 너무 잘 맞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았어요. 제가 애정하는 색깔 두 컬러를 섞어서 한번 립 메이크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블러셔도 이거 완전 연지곤지 같아 이런 식으로 좀 세게 해줘야 좀 너 볼터치 좀 했다? 유튜브 영상에서 그렇게 보여요. 진짜 웃기죠?
너무 과하게 했나?
<laughs> 네, 아 맞다. 아까 과하게 했나? 라는 생각이 들면 괜찮은 거라고 했죠? 약간 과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블러셔까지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옷 갈아입고 한번 와볼게요. 고고고! 네, 여러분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상의와 그다음에 <laughs> 양말은 예비사회적 기업 소이프의 제품입니다. 소이프는 보육시설 청소년들의 자립을 돕는 예비사회적 기업인데요. 제품 구매 금액의 50%가 보육시설 청소년들의 자립을 위해 재투자한다고 들어서 옷을 사면서 정말 기부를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이 맨투맨을 구매할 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등에 이렇게 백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였는데 이 Stand on your feet이 소이프의 슬로건이거든요. 이런 슬로건이 등에 포인트로 박혀 있으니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안감이 기모예요. 그래서 겨울에 입으면 너무 따뜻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말도 구매를 했는데요. 패션의 완성은 양말 아닙니까? 여기 보시면은 사슴 자수가 있어요. 이 사슴이 십장생인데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의미가 있다고 하니까 선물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양말을. 네, 이렇게 누야하우스의 로션, 립밤, 그다음에 디어 달리아의 립수트 미니 컬렉션, 소이프의 맨투맨, 양말까지 이렇게 사회적 기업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는 뜻깊은 겟레디윗미를 찍어봤는데요. 이제 평소 유튜브 촬영하는 모습도 이렇게 함께 보여드려서 되게 재미있었어요. 제가 유튜브 촬영할 때 실제로 이런 <laughs> 메이크업을 하고 간답니다, 여러분. 네, 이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laughs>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제가 지금 1년 정도 스꾸디오 활동을 가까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약간 제일 보람됐던 순간은 영상을 보시고 뭐 칭찬이나 조회수가 많이 올라갈 때 내가 정말 사람들에게 필요한 영상을 만들었구나 느끼는 것 같아요.